쿠팡 개인정보 유출 사태의 충격이 이제 식품업계 전체로 번지고 있습니다. 그동안 쿠팡은 로켓 배송, 신선식품, 물류, 그리고 가격 경쟁력을 앞세워 국내 이커머스 시장에서 독보적인 위치를 차지해왔습니다. 수많은 식품업체들이 이 장점을 활용해 온라인 매출을 크게 키워왔죠. 그러나 이번 정보 유출 사고로 쿠팡 매출이 흔들릴 경우 납품업체들까지 타격을 받을 것이라는 우려가 커지고 있습니다. 특히 즉석식품, 유제품, 냉동, 냉장식품처럼 배송 신뢰도가 구매와 직결되는 카테고리는 충격이 더 클 것으로 보입니다. 이미 공급된 제품은 문제가 없지만 사고 이후 트래픽이 줄어들면 향후 발주 규모 축소로 이어질 가능성이 높다는 게 업계의 진단입니다. 중소식품 브랜드는 더 취약합니다. 자사몰이나 오프라인 판매가 적고 매출 대부분을 쿠팡에 의존하기 때문에 주문이 조금만 줄어도 현금 흐름 악화가 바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다만 식품업계는 아직까지 실질적인 판매 급감은 감지되지 않았다며 즉각적인 대량 이탈 가능성은 낮다고 보고 있습니다. 쿠팡의 압도적 편의성과 독점적 시장 지위 때문입니다. 하지만 전문가들은 말합니다. 소비자 불안은 분명 존재하고 유출 사태가 장기화될 경우 식품업계까지 흔들릴 수 있다. 정보 유출이 촉발한 불안감, 이제는 쿠팡만의 문제가 아닙니다.